이번에 소개해드릴 작곡가는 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렸던 바흐입니다. 아주 멋진 음악을 많이 남겼고 또 후대 작곡가들에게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오늘 그 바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바흐입니다. 요한 세바스찬 바흐, 음악의 아버지라고 부르고 우리 예전에는 바하라고 불렀어요. 그러다가 이제 바흐가 맞답니다. 바흐. 독일 사람들은 바흐 뭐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흐라고 부르고 음악의 아버지라고 얘기합니다. 이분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뭐 피아노 학원, 바이올린 학원 항상 만나는 사람이 이 사람이고 음악 책을 뒤져도 맨 처음에 나오는 그 사람이 바로 바흐입니다. 요한 세바스찬 바흐. 하지만 여러분 이름을 다 불러주셔야 됩니다. 요한 세바스찬 바흐. 왜냐하면 바흐가 여러 명이에요. 이분들은 가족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가족 중에도 작곡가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요한 세바스찬 바하를, 바흐를 지금 우리는 대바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는데 어, 제가 음악을 해도 사실 그 음악가들 중에 이렇게 생긴 사람은 좀 드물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렇게 처음부터 못생기진 않았답니다. 예전에는 이분도 굉장히 젊어서 이렇게 호리호리하고 굉장히 멋있었는데 좀 게을러서 계속 앉아서 작곡만 해서 살이 쪄서 이렇게 됐답니다. 뭐 제 미래의 모습을 보는 것 같기도 하지만 아무튼 바흐, 우리가 음악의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음악의 아버지. 하지만 여러분 음악책을 찾아보면 아버지가 참 많아요. 뭐 음악의 아버지도 있고 뭐 피아노 음악의 아버지, 교향곡의 아버지, 현악사중주의 아버지 정말 많습니다. 오죽하면 엄마도 만들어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음악의 어머니를 핸델이라고 불렀습니다. 핸델. 음악의 어머니. 초등학교 때 선생님께서 이런 문제를 내주셨어요. 음악의 아버지 바흐와 음악의 어머니 핸델이 만약에 결혼을 했다고 치자. 두 분 다 남자인데 뭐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아무튼 둘이서 결혼을 했다고 치자. 결혼을 해서 낳은 자식은 누굴까? 뭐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아이들은 난리가 납니다. 뭐 베토벤이요, 모차르트요, 뭐 아는 작곡가 다 나오지요. 정답은 음악이지요. 음악의 엄마랑 음악의 아빠가 결혼한 거니까 뭐 자식은 음악인데 <laughs> 어렸을 때는 이걸 잘 모른단 말이에요. 아무튼 기억은 잘 나게 됐습니다. 언제 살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가로 그래프입니다. 이 가로 그래프를 보시면 누가 어느 정도 살았을 때 그 다음에 태어난 사람이 이 사람과 어느 정도 같이 살았겠다라가 보입니다. 방금 여러분 비발디가 잠깐 등장했고 그 이후에는 핸델이라는 사람이 음악의 어머니, 이분이 이렇게 쭉 살고 있었습니다. 칠십사 세까지 살았습니다. 그런데 바흐가 여기 태어나서 바로 요때 죽습니다. 여러분 이 그래프를 잘 보십시오.
둘이 정확히 같은 해에 태어납니다. 사실은 생일이 한 달도 차이가 나지 않아요. 동갑이란 얘기입니다. 그리고 바흐가 조금 더 일찍 죽지요. 이 둘이 동갑이었으니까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서로 만나서 음악 얘기도 좀 하고, 하, 우리가 음악의 발전을 이렇게 이렇게 한다면, 문제는 한 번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휴대폰이 없었기 때문에. 이 바흐가 헨델을 만나러 갔을 때는 헨델이 바흐가 온다는 소식을 못 듣고 떠났습니다. 헨델이 나중에 바흐를 만나러 갔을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마지막에 헨델이 다시 바흐를 만나러 갔을 땐 이미 바흐는 죽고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만나지 못했어요. 만약 둘이서 만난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다면 뭐 음악사가 달라졌을 수도 있겠죠. 굉장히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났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크 시대에는 그 뒤에 타르티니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타르티니. 좀 익숙하진 않지만 지금 나오는 이 곡 한 개로 유명한 사람입니다. 악마의 트릴이라는 곡이에요. 트릴, 두 개의 음을 계속해서 떠는 겁니다. 땅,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악마의 트릴 뭐 이렇게 얘기한다고도 하지만, 타르티니가 잘 때 꿈을 꿨답니다. 밤에 악마가 나오더래요. 꿈속에서. 노래를 불러주더랍니다. 야, 너 음악가지? 내가 음악 하나 가르쳐줄게. 뭐 이러는 거죠. 어, 알았어요. 좋아요. 문제는 이 타르, 그 타르티니가 만난 사람이 천사가 아니라 악마라는 거지요. 레슨비를 달라고 하는 겁니다. 꿈속에서. 아, 지금 제가 돈이 어디 있어요? 그 돈 없으면 네 영혼이라도 갖다 바쳐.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영혼을 갖다 바쳤더니 꿈속에서 악마가 이런 촐랑대는 음악을 불러주더랍니다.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받아 적은 음악이 바로 악마의 트릴입니다. 뭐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뭐 말처럼 뭐 그렇게 대단한 곡은 아닌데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원래 내가 꿈속에서 들은 음악은 훨씬 좋았는데 내가 기억을 못해서 그래. 뭐 이렇게 변명까지 했답니다. 아무튼 바로크 시대에는 이런 작곡가들이 있었습니다. 음악의 아버지 바흐는 오르간 전문가였습니다. 오르간을 굉장히 잘 쳤고, 또 오르간이라는 거대한 악기, 이 악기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굉장히 복잡한 악기거든요. 여러분 피아노 조율사 선생님들 보셨죠? 그분들 가방 갖고 다니십니다. 가방에 여러 가지 도구들이 있죠. 그 정도로 이 관리하기가 힘들단 말이죠. 그러나 여러분 오르간은 어떤 줄 아십니까? 오르간? 그분들 사다리 들고 다니세요. 이거 굉장히 복, 그 고치기도 힘든 그런 건데도 불구하고 바흐는 어디 어디가 잘못됐다를 정확히 판단하고 있었고, 누군가 아주 잘 고쳐주면 아, 이 사람은 돈 더 줘야 됩니다. 이렇게까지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그 오르간의 구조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었답니다. 지금 들으시는 음악은 비발디의 음악을 오르간으로 편곡한 겁니다. 바흐가 직접.
어, 비발디 강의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비발디의 음악을 바흐가 나중에 다시 사용했기 때문에 비발디는 다시 유명해졌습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토카타. 여러분, 요즘 휴대폰은 터치가 대세입니다. 만지다지요. 토카타. 만지다란 뜻입니다. 건반을 그냥 한번 만지듯이 버러범 버러버러범범 뭐 이런 식으로 한번 밑에서부터 쓸어 올리, 올립니다. 아주 건반을 만지듯이 자유롭게 연주하는 음악이 토카타입니다. 당시에는 이런 음악이 유행했습니다. 뭐 박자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아주 자유롭단 말이죠. 그러나 여러분, 바로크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이 형식을 중요시하는 이 시대에 이런 토카타 같은 자유로운 음악만 써서는 인정을 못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토카타 뒤에는 항상 형식미의 극치인 푸가가 따라옵니다. 복잡한 돌림 노래입니다. 푸가. 아주 그 정격적인 그런 음악입니다. 그래서 토카타 뒤에는 언제나 푸가, 푸가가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제목의 음악이 유명한 겁니다. 토카타와 푸가입니다. 지금 들으시는 음악은 그 유명한 오르간곡 토카타와 푸가를 저희 콰르텟엑스가 현악사중주로 편곡한 곡입니다. 멋진 곡이죠. 그런데 이분은 여러분 성격이 좀 고상하셨습니다. 뭐 음악을 좀 작곡해놓고 제목을 좀 멋있게 달면 좋잖아요. 그런데 제목을 이런 식으로 다셨습니다. 여러분, 토카타와 푸가나 네 개의 관현악 모음곡. 재미없을 것 같잖아요, 벌써. 여러분, 제가 음악들 하지만 저 이런 거 나오면 넘어갑니다, 그냥. 이게 재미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 네 개의 관현악 모음곡이라는 재미없는 제목 속에 기가 막힌 음악이 들어있습니다. 그 네 개의 관현악 모음곡 중에서 세 번째 곡. 세 번째 곡 중에서도 느린 악장. 그게 바로 이 곡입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음악이죠. 예전에 한 나라에 전쟁이 났습니다. 전쟁이 나자마자 어떤 남자가 내가 지금 뭘 갖고 도망을 칠까 생각을 하다가 자기 방문을 열고 평생 동안 사랑해오던 악기 바이올린을 들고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계속해서 뛰었어요. 뛰다가 넘어지기도 하고 또 적군과 싸우기도 하고 그러다가 결국은 포로로 잡혔습니다. 감옥 안에 앉아있는데 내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이 상황이 되자 이 사람은 그래, 이 무서움을 한번 달래보자. 그래, 연주를 한번 해보자. 그래서 자기가 갖고 온 바이올린이란 악기를 꺼내서 연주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케이스를 열었는데 하늘도 무심하시지 바이올린 네 줄 중에 세 줄이 끊어져 있었어요. 그것도 남은 한 줄이 가장 낮은 음을 연주하는 줄입니다. 그래도 이 한 줄만 가지고라도 뭔가 연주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한 이 사람은 그 마지막 줄을 가지고 오래전에 바흐라는 사람이 남긴 아리아를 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바이올린 하는 사람들은 그 마지막 한 줄을 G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 곡은 나중에 G선상의 아리아가 됩니다. 똑같은 음악이지만 이번에는 아주 낮은 음에서 연주합니다. 마지막 남은 한 줄이지요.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까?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알고 듣는 것과 모르고 듣는 것은 분명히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제가 사과드릴 것은 지금 이 얘기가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사실이 아닙니다. 그 제가 장난을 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저도 속았어요. 그 초등학교 때 그 선생님, 그 음악의 아버지 어머니 얘기해 주셨던 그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알고 보니까 이 얘기가 아니에요. 나중에 보니까 어떤 그 유명한 바이올리니스트가 이 곡을 그냥 G선에서 연주할 수 있게 편곡했다는 얘기입니다. 별 얘기 아니지요. 하지만 여러분, 이 얘기가 얼마나 감동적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음악을 연주하기 전에 항상 이 전쟁 이야기를 먼저 하고 연주합니다. 나중에 거짓말이라고는 얘기하지요. 아무튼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주셨던 음악의 아버지. 문제는 이분도 권력자한테는 고개를 숙여야 됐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 프리드리, 프리드리히 대왕이라는 아직 나이 어린 왕이 있었습니다. 이 왕이 바흐를 불러놓고 이상한 짓을 하는 거예요. 자기가 뭔가를 작곡을 했다고 막 그 바흐한테 자랑을 하는 겁니다. 누구 앞에서 뭘 하는 겁니까 지금? 그 뭐 아주 단순한 멜로디를 작곡을 해놓고, 아, 저 잘하죠? 저 작곡 좀 하거든요? 뭐 이러는 거예요. 이 왕이 멜로디를 하나 들려줍니다. 뭐 이렇게 간단한 음악을 들려줍니다. 그랬더니 바흐가 에이, 그게 뭐냐고 뭐 이러면 또 큰일 나겠죠. 그래서 이 바흐가 정말 대단한 음악입니다. 정말 작곡에 소질이 있으시군요. 제가 이 음악을 가지고 더 멋진 음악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라고 해서 그 멜로디를 가지고 굉장히 복잡한 음악을 만들어 줍니다.
바로 이 음악입니다. 왕이 자기 자신에게 들려준 그 멜로디를 가지고 더 복잡한 음악을 만들어서 그분에게 헌정합니다. 그래서 이 음악의 제목이 음악의 헌정입니다. 바흐의 작품 중에 굉장히 걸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좀 싫었을 거예요. 아무튼 그래도 자기는 굉장히 열심히 작곡을 해줬습니다. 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이분은 사실 눈이 안 좋았습니다. 이 앞이 잘 보이지가 않아요. 눈앞이 흐려집니다. 그래서 수술을 두 번씩이나 받았는데, 물론 뭐 제가 뭐 당시에 수술 사진을 좀 구해오고 싶었죠. 못 구했어요. <laughs> 요즘 무슨 라식 수술하는 장면 같습니다. 아무튼 눈이 안 좋아서 수술을 두 번씩이나 받았는데 문제는 의사가 의사가 이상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눈에다가 이상한 걸 넣은 겁니다. 뭐 자기는 안약이라고 넣은 게 제가 볼 때 뭐 다리에 바르는 약 같아요. 뭐 이런 걸 넣어주고 자 이제 뭐 제대로 보일 겁니다. 뭐 이랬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 눈이 멀어요. 앞이 아예 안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 몸속에다가 이상한 걸 집어넣으니까 결국은 이것 때문에 건강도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것 때문에 죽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 사람을 수술해준 그 의사가 바흐의 결과가 채 나오기도 전에 유명해졌다는 겁니다. 어, 음악가 바흐를 수술을 했으니까 어, 음악가 전담 의사가 된 겁니다. 너도 나도 이 사람한테 가서 수술 받은 거예요. 그 중에는 이 사람도 있었습니다. 핸델, 핸델도 결국은 같은 의사한테 치료받았어요. 어떻게 됐겠습니까? 눈 멀었어요, 이 사람. 아무튼 여러분, 바흐는 마지막에 죽기 전에 푸가의 기법이라는 작품을 씁니다. 이 곡은 연주회용 작품은 아닙니다. 푸가라는 기법을 후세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작곡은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교과서처럼 곡을 만들었어요. 이것이 바흐의 마지막 작품입니다. 총 스무 곡으로 이루어진 곡을 계획을 합니다. 그러나 아쉽게도 열아홉 번째에 끝납니다. 이 곡을 우리가 푸가의 교과서라고 부릅니다. 어떤 곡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맨 처음에 멜로디가 하나 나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비슷한 멜로디가 쫓아오는데 살짝 위로 들어 올려서 쫓아옵니다. 아까보다 높은 음이지요. 또 어떤 사람은 약간 밑에서부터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첼로입니다.
이런 것이 푸가의 정석이다라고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곡이에요. 그 뒤에 곡들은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마치 밑에서 거울처럼 반사를 시킨 듯한, 그렇게 해서 아래로 뒤집습니다. 악보를. 그렇게 본다면 여러분, 위로 올라가는 음은 내려가겠지요. 내려가던 음은 올라갈 겁니다. 밑으로 뒤집은 거니까. 그렇게 해서 거꾸로 된 음악을 만들어내는데 이것도 신기하게 음악이 됩니다. 이것이 푸가의 기법 사 장입니다. 아까 그 멜로디를 뒤집은 거예요. 이것이 푸가의 기법 사 장입니다. 또 어떤 멜로디들은 원래 멜로디를 아주 느리게 연주합니다. 딴, 딴, 딴 이렇게 느리게 연주할 때 다른 사람들은 더 빠르게 연주합니다. 원래 멜로디를. 그렇게 해도 음악은 됩니다. 이것이 푸가의 기법 구 장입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만들다가 열아홉 번째에 가서 눈이 완전히 안 보이게 됩니다. 바흐는 거기에 자기 이름을 집어넣습니다. 이제 자기가 더 이상 못 쓸 줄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B A C H, 바흐라고 거기다 이름을 적은 것이 아니라 악보를 통해서 음계로 집어넣습니다. 여러분, 도레미파솔라시도는 다 이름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선 다라마바사 가나다라고 얘기하고요. 뭐 외국에선 C D E F G A B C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독일식으로 개 이름을 B A C H를 만드는, 겁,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 음악이 이런 게 나와요. B A C H, 오묘한 멜로디가 나옵니다. 열아홉 번째 곡을 거의 다 써놓고 나서 이 멜로디로 다시 출발합니다. 굉장히 슬프기도 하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오묘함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한 곡은 계속해서 천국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점점 격렬해지지요. 아주 커진 다음에 여러분, 이게 마지막입니다. 이 곡은 이렇게 끝납니다. 바흐가 여기까지 쓴 거예요. 완성시키지 못했습니다. 그 이후의 사람들도 이것을 다 완성시키지 않았고 뭐, 모든 사람이 이 곡을 연주할 때 마지막에 이렇게 끝납니다. 여러분, 푸가의 기법은 사실 좀 지루한 곡입니다. 왜냐하면요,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가 십구 번까지지요. 이게 곡이 다 비슷해요. 같은 멜로디를 약간씩 약간씩 변형시킨 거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듣다가 다 잡니다. 아, 졸리다 이러고 자다가도 열여덟 번째 되면 일어나야 돼요. 왜냐하면 이 마지막 부분을 듣기 위해서. 열아홉 번째 곡이 이렇게 끝났을 때 사람들은 입을 벌리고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저쪽에서 이제 박수소리가 들려오죠. 탁, 탁, 탁.
여러분, 이 곡을 감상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가서 보십시오. 그 여운을 함께 느끼시기 바라겠습니다. 바흐는 결국 실명으로 더 이상 작곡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곡이 마지막 곡이 됐고 육십오 세라는 나이로 음악의 아버지는 죽습니다. 그 뒤에 교향곡의 아버지 하이든이 등장합니다. 여러분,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